안녕하세요. 포유 환율연구소입니다. 어, 간밤에 미국 연준이 그 금년 내에 물가만 안정되면 기준금리를 인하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죠. 어, 그런데 이게 참, 어, 어떻게 보면 이 물가가 상당히 어렵기도 한데, 이 물가가 금리에도 영향을 주지만은, 그리고 또 지디피 성장률에도 영향을 주지요. 당연히 고용에도 영향을 주고요. 어, 나아가 그 주식이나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주는 건데, 그만큼 이제 물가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어, 시장금리도 중요한데, 또 시장금리에 기준금리도 영향을 주고 물가도 영향을 주지요. 어, 그래서 이게 물가가 어, 거시경제 지표 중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 실제 이 물가조차도 제대로 아는 사람은 잘 없어요. 그래서 이 통계를 가지고 나왔는데, 어, 이게 이제 아이엠에프 통계인데, 그 이천십 년부터 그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니까 거의 약 한 십사 년 정도 됐네요. 어, 이천십 년이 백입니다. 물가 그 기준 연도가. 근데 그동안에는 십사 년 동안에는 사십칠 퍼센트 올랐어요. 뭐 전년 동기 대비로 하면 그렇게 많이 안 올랐는데, 기준 연도 대비 이천이십사 년 일월 현재 그 십사 년 동안은 그 사십 퍼센트 올랐으니까 뭐 이 퍼센트 이상 올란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 그 증권시장 참여자들은 대부분 전년 동기 대비를 가지고 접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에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많아요. 전년 동기 대비로 하면, 예를 들어서 전년 동기 대비로는 뭐 이 퍼센트밖에 상승 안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십 년 전과 대비해 보면 그 사십 퍼센트는 올랐단 말이죠. 물론 이제 임금도 올랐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재미있는 것은, 기업이라는 것은 생산하는 집단이다 말이죠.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디피를 창출하는 집단인데, 그러면 지난번 제가 세미나에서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최종 생산물을 시장 가격으로 평가한 금액이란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시장 가격이에요.
그럼 시장 가격은 십사 년 전 대비 평균, 그러면 지디피가 십 년 전 대비 똑같은 양의 생산을 하더라도 그 지디피는 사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산시장 참여자 입장에서. 그래서 지난해 뭐 미국 주가가 폭락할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들이 현실성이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지요. 그리고 미국 경제가 이천이십일 년경에 과거에 경험하지 못했던 위기가 올 것이다 라는 얘기도 설득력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신대공황이라는 표현도 뭐 그렇게 설득력이 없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죠. 물론 여기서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 또 몇 개 더 있어요. 그분들이 신대공황이 발생한다는 근거 자료가 필요한데 FOR You 환율연구소는 그때 그 근거 자료가 설득력이 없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 통계를 그 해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이천이십일 년 초에 뭐 향후 일, 이 년 이내에 과거에 경험하지 못한 위기가 온다는 그런 얘기들을 경제학자들이 했단 말이죠. 그리고 신대공황의 저자도 이천이십일 년경에 나왔을 책이 그 책일 거예요. 그분도 경제 전문가예요. 그러니까 경제 전문가들이 이 지디피 개념을 모르고 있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주제와 그 다음에 연준이 간밤에 한 얘기, 뭐 경제가 예상대로 뭐 움직이면 뭐 연준 입장에서는 물가가 좀 안정되면 이라는 건데, 그러면 물가가 안정되면 그 금리를 실제 인하를 할 것이냐라는 것도 있, 있을 수 있고요. 왜냐하면 경제가 좋아버리면 물가는 안정되는데, 왜냐하면 물가를 전년 동기 대비로 산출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경제는 좋을 수 있어요. 근데 기준금리는 또 연준이 고용까지 함께 본단 말이죠. 고용까지 함께 보기 때문에 경제가 좋아져, 좋고 물가가 안정되면 그럴 때에도 과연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이냐, 또 인상한다면 그 폭은 얼마나 될 것이냐와도 관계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소비자 물가도 어려운 영역이에요.
어, 지금 통계는 뭐 한국은행에서 조사부에서 통계는 그 발표하고 뭐 여러분들이 뭐 아니면 언론에서 보도되는 것도 한국은행 조사부에서 뭐 작성한 통계예요. 근데 조사와 해석은 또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가, 그래서 제가 가끔 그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경제 지식을 이해한다는 것은 단순히 통계를 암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것을 실물 경제에 응용할 수 있어야 돼요. 뭐 자산시장 참여자 입장에서는 주식시장에 응용할 수 있어야 되고, 부동산 시장에 응용할 수 있어야 되고, 채권시장에 응용할 수 있어야 우리가 그걸 이해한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앞서도 얘기했지만은 신대공황의 저자도 경제학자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과거에 경험하지 못한 그 위기가 향후 일, 이 년에 미국에서 발생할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경제학자예요. 근데 그분들이 왜 틀려버렸냐 하면 결국 이 물가와 성장률 관계를 몰랐던 거예요. 그만큼 이제 물가가 어렵다는 얘기도 되고, 아니면 지디피 개념을 모른다는 얘기도 되, 되는 거죠. 그리고 주가와 또 그 지디피 성장률 관계도 뭐 이해가 안 되고 있다, 어, 오해하고 있다 라는 표현도 맞겠죠. 그래서 지금 이 통계를 오늘 이렇게 설명을 하는 이유는 이게 간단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세히 이것을 그 뭐 한 시간 이상 볼 가치가 있다고 봐요. 자산시장 참여자들은. 그것을 여러분들이 본 다음에 제가 뭐 이번 주말이나 시간이 있으면 이 얘기를 다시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충분히 느껴야 돼요. 그래야 언론 등에서 나오는 경제학자들 아니면 경제 전문가 얘기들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가 다음에 한 번 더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고, 그리고 또 이것이 향후 주가가 하락을 얼마나 하락할 것이냐도 내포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 경제 성장률이 과연 침체로 빠질 것이냐라는 얘기도 여기 들어가 있어요. 올해 중에.
그러니까 이게 이 지금 뭐 통계에 많은 정보가 녹아 있기 때문에 이 그 슬라이드 하나만 가지고도 한 시간 이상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가치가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어 제가 어 이 토요일이나 일요일 아니면 다음 주 중에 한 번 더 얘기하고자 하니까 우선 여러분들은 이 통계에 내포되어 있는 이 정보를 음미를 해보기 바랍니다. 이런 것을 모르면 자꾸 공영방송이나 삼 프로 팔일오에 등장하는 그 유명 뭐, 뭐 인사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유명한지는 모르겠는데 이름만 알려져 있다고 유명한 것인지 실력까지 갖추어야 유명한 것인지는 알 수 없겠지만은 지금 우리나라는 실력은 전혀 되지 않는 유명 인사가 너무 많거든요.
장 시작 십 분 전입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희생이 돼요. 그래서 오늘 아마 이 통계를 한 시간 이상 보라는 이유이니까 여하튼 오늘은 이 정도로 얘기하고 다음에 한번 이 통계를 가지고 다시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